아, 네, 안녕하세요.
보안뉴스의 권준 편집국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곽경주입니다.
네, 저희가 미국 알에스에이 컨퍼런스에 이어서 우리 네, 블랙햇 컨퍼런스에도 같이 왔습니다.
블랙햇. 네.
네, 그래서 여기서 현지에서 <laughs> 부스들 보면서 출발해 볼까요?
여기도 부스가 엄청 많아요. 네, 가시죠.
<laughs> 네, 출발.
네, 출발. 지금 홀에 들어왔습니다.
네, 행사장에 들어왔습니다.
네, 행사장 들어왔고요.
네, 어떻게 전체적으로 업체들 보시, 보시니까 좀 어떠셨어요?
큰 회사들은 역시나 입구 바로 앞에 이렇게 크게 저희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한번 보시면은 미국의 나스닥 상장사인데, 네, 보안회사 중에 제일 큰 곳 중에 하나예요.
네. 어, 네. 여기도 꽤 많더라고요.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엄청 멋있습니다.
그러게요.
네. 여기는 공격 그룹을 뭔가 그 캐릭터처럼 만들어가지고, 네, 그런 식으로 마케팅을 하는데 되게 멋있어요.
네.
네, 사람들한테 관심을 많이 끄는 곳 중에 하나고, 여기 움직여주세요.
그 다음에 트렐릭스라고, 네, 여기도 파이어아이하고, 그 다음에 메가피인가요?
네. 네, 네. 맥아피, 네, 네.
네, 거기가,
트렐릭스도 엄청 큰 회사죠.
네, 나와 있고, 아르니스, 소포스도 보입니다.
네. 네. 여기 유명한 회사들은 다 앞에 막 있어요. 네.
네.
소포스가 영국계 백신 회사.
어.
네, 고요.
좀 둘러보시니까 제품들은 어떤 것들이 좀 많이 나왔을까요?
어, 제품들은 저쪽 뒤쪽 편, 지금 보시는 쪽 뒤쪽 편에 가면은 계정 유출 관련된, 예, 그런 회사들도 있고, 클라우드 회사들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유출 계정에 대한 조치 대응하는 솔루션들, 그리고 Attack Surface Management라고 해서 공격 표면 관리해주는 솔루션들, 이런 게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공격 표현 관리.
네.
네, 그것도 좀 이슈가 많이 되고 있, 있는 것 같고.
네, 네. 네. 이런 데가 그런 데입니다. <laughs>
아스날을 구하는 사람들이 꽤 많던데, 저기는 뭐, 뭘 하는 건가요?
네. 네, 네. 아스날은 발표는 발표인데 약간 짧은 발표, 이십 분짜리 발표고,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 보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에 스테이션이라고 이름 붙어 있는 게 한 일곱 개, 여덟 개 정도 되는데, 예, 다들 여기서 다 발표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네네.
하나하나. 예, 한 이십 분 정도씩 발표를 하는 거고, 근데 주변이 워낙 시끄럽다 보니까 가까이 가서 들어야 돼요.
네네네.
보시면은 뭐 인기 많은 발표들은 저렇게 사람들이 좀 모여 있죠.
그러네요.
네.
아, 여기는, 여기는 아까 아침 먹은 식당입니다.
식사, 식, 식당이 엄청 커요.
<laughs> 어, 이거 우리 열로 들어오면 일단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여기 뭐야?
<laughs> 아, 여기는 또 색다르게 무슨 레고를 만드는.
네, 맞아요. 이건 사전에 신청받아가지고, 예, 뭐 인원수가 제한돼 있는데, 저기 보시면은, 예, 레고 막 만들고 있죠.
네. 그러니까요.
만든 다음에 뭐 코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예, 어, 예, 저 가져가겠죠? 만든 다음에 저도 하나 만들어서 가져가고 싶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예. 요 앞에 보시면은 요렇게, 예, 모여 있는 게 있고, 네, 네.
그러게요. 이건 완성이 된 것 같고.
회사들 홍보도 좀 하는 것 같고요.
아, 네네네.
네. 여기 보시면 뭐 엘라스틱이라는 회사, 뭐 시스코, 지멘스, 네, 뭐 이런 것들을 홍보하는 의미도 있을 겁니다.
아, 그러네요.
국장님 눈을 잘 못 뜨시는데요?
<laughs> 어, 그러게. 아, 눈이 심심해. 이런 거 편집해 주겠죠? <laughs>
<laughs> 피디님 잘해주세요.
네.
저도 처음 들어보는 회사들도 되게 많고, 네,
그러게요. 조금 생소한 기업들인데, 그러니까 한국에 진출하지 않은, 않은데, 약간 큰 기업, 크게 부스를 하고 나온 기업들도 좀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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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여기 탈론은 작년에 알에스에이에서 뭐 혁신 기업상 같은 거 받은 곳이고요.
네. 네네네.
네. 여기 부스 돌아다니면 티셔츠나 양말 이런 거 많이 주거든요.
받으셨나요?
아, 저 한 세네 개 받았어요.
<laughs> 네.
이름표에 보면 큐알코드가 있는데 이것만 찍혀주면 굿즈를 다 줍니다.
네.
뭐 이렇게 약간 힙한, 힙한 문화의 그래피티를 그려놓은 회사도 있고.
그러니까요.
네.
여기 해커원이라는 회사 또 bug bounty, 그쵸?
아, 해커원이 bug bounty 하는데요. 취약점 찾는 거 이게 중개해주고 하는.
찾아보니까 한국 부스는 많지 않더라고요.
네. 한국 부스, 한국 부스 하나 있나 그럴 거예요.
거의 없다고. 네, 스페로가 아마, 어, 유일하게 한국 기업으로는 유일하게 나왔다고 하는데, 네,
네. 그쵸. 스페로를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출발!
한국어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출발!
네.
피디님, 지금부터는 빨리 돌려주세요.
네, 어, 이번에는 저희가, 어, 네, 한국에서 유일하게 블랙햇에 참여한 스페로를 부스를 찾아왔는데요.
스페로. 와, 자랑스럽습니다.
네. 네. <laughs> 어떻게 대표님 어떠셨습니까, 좀?
멀리까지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바이어들도 많이 만나셨어요?
<laughs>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있고요.
네.
한국에서 나, 이런 기업이 나왔다는 거에서 많이 놀라고 있어요.
아, 스페로에 대한 소개도 약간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네네.
네, 이번에는 저희가 그 정보망 보안에 필요한 공격 분석, 공격 취약점, 리소스 관리에 대한 거를 다 가지고 나왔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미국의 파트너십을 맺어서 에이피아이 형태로 제공하는 주제를 가지고 나왔어요.
아,
여러 가지 대체할 수 있는 파트너를 지금 찾고 있어요.
네. 힘드시겠어요.
대표님이 계속 또 지키시고 계시네요, 부스를.
네, 여기 있다가요. 저희 경쟁사도 좀 보고 오고 브리핑도 듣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오늘까지 마지막까지 좋은 성과 얻으시길 바라시, 바라고, 네, 파이팅입니다.
아, 네, 네, 네.
한국 기업 파이팅. <laughs> 네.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우리 블랙햇 비즈니스 홀에서 진행되는 전시 업체들 좀 둘러봤는데요.
네.
총평을 좀 해주신다면요.
아, 일단 부스들이 화려한 거에 좀 많이 압도당하는 느낌이었고요. 이 정보보호를 대하는 그 투자되는 예산 이런 것들도 좀 느낄 수 있었고요. 그리고 해가 갈수록 이제 트렌드가 바뀌고 제품들에 대한 그런 니즈가 바뀌는데 거기를 최대한 빠르게 반영한 중소규모의 스타트업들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강연들은 좀 어떠셨어요?
이제 보안 쪽에서 top tier, 예, 가장 좋은 학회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 와서 발표를 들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블랙햇 이렇게 탐방을 좀 마쳐봤는데 정보보호의 미래는 밝다.
네. 정보보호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